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HLB 이야기를 해볼 텐데, 최근에 이렇게 HLB 그룹 종목 전체가 전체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특히 주가가 급등한 이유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해드리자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FDA 승인이 진행되고 있는 리보세라닙, 이 물질에 대해서 허가기한이 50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FDA 등록 일자 자체가 다가오고 있는 시점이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관계자 통해서 올해 FDA 허가가 받아질 것으로 현저히 예상되고 있고, 이 내용을 뒷받침하는 이야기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리보세라닙이 올해 허가될 것으로 예상되는 예상 주요 20개 예상 품목에 등재가 되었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지금 FDA 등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보고서가 나왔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이 HLB 그룹 종목들 전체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HLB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상승률 자체가 상당히 높은 상태이고요. round figure라고 불리는 10만원, 이 가격대 앞자리가 바뀌는 순간이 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승에 있어서 제약이 조금 걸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게 된다면 HLB 테라퓨틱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아직 가격대 자체가 만원대에 불과한 부담이 적은 종목들이 대신해서 상승을 강하게 이끌어주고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HLB 종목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종목이 이 HLB 제약입니다. 확실히 제약회사에서 FDA 승인이 되게 된다면 가장 강한 상승, 실질적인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강한 상승 보여주면서 지금 현재 HLB 그룹 종목 중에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지금 앞으로는 HLB 제약 위주로 주가 상승이 견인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HLB 그룹에 대해서 2분기까지 예상 일정들 뿐만 아니라 FDA 승인 일정에 대해서 관계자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고요. 이 4월 달에 발표될 이 핵심 내용과 이 공시가 되게 되었을 때 연달아 터지게 될 리보세라닙 관련 핵심 기사들까지 모두 체크를 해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들을 토대로 가장 수혜가 받을 가능성이 높은 이 HLB 제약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신 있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충분히 주가 앞으로 5만원 이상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HLB 마찬가지로 최근에 주가가 부담스러운 자리이기 때문에 상승폭 자체는 조금 제한적이지만 아직까지 추가적인 상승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실제로 이 FDA 승인이 되게 되더라도 FDA 승인 이후에 실질적인 매출이 올라올 때까지 이 주가 상승 끝나지 않을 거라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주가가 HLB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조금 주춤하더라도 오히려 눌림이 발생했을 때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매수 통해서 신규 매수 통해서 수익을 가져가야 될 종목인 거고요. 아직까지 절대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각기 다른 증권사별 이 추정치에 대해서 모두 취합을 해서 평균을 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반등한 이후에 물량들, 세력들의 물량들의 이탈이 전혀 없다는 부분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들을 토대로 아직까지 수급에 대한 이탈이 없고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홀딩 유지하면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시점이란 걸 제가 명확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각 시나리오별 이 재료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이 각 시나리오별 핵심 매매 전략에 대해서 모두 수립해 두었기 때문에 지금 HLB 가지고 계시는 주주님들, HLB 그룹 종목들 보유하시면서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다 이겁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010-8000번에 1904번으로 HLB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재료들에 대해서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이 보고서 여러분들이 미리 확인하시고 지금부터 손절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이 재료에 대해서 미리 알아두시고 대응 방법도 확인하신 뒤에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최근에 아무래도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게 제가 100% 무료로 보내드릴 이 스윙 종목들, 이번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필요하시다면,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필요하시다면 이 스윙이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제가 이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단순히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이 번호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2월 5일에 매수했던 알테오젠 보시게 된다면 매수가 8만원 이하, 목표가 15만원까지 제가 왜 매수하는지 그 이후의 대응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 드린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 홈페이지 내에 적혀있는 시간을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2월 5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 당시 224분에게 제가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알테오젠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2월 5일 이렇게 실제로 8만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를 저점에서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확실히 재료 있는 종목 저점에서 매수를 잡아가기 때문에 목표가로 이야기 드렸던 25만원까지 일부분 50% 물량을 25만원에서 매도를 하고 나머지 물량에선 충분히 추가적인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텐데, 실제로 이 8만원에서 매수를 해서 15만원까지만 보시게 되더라도 거의 90%에 달하는 확실한 수익을 제가 챙겨드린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때 스윙 종목에 대해서 확실히 재료가 있는 이런 종목들을 챙겨드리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계좌 손실 때문에 힘드셨던 분들이라면 문자 보내주실 때 함께 스윙 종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들 모두 아무런 대가 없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2월 16일 제가 보내드렸던 이 한국 BNC 시간 마찬가지로 제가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229분에게 제가 알려드렸고요. 이 매수가 4,000원 이하에 목표가 8,000원까지 애초에 1차 목표가 자체를 100%까지 보고 가져갔던 종목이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매수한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미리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게 되더라도 2월 16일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4,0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 길게 있었고요. 실제로 이렇게 8,000원까지 최근에 수익 도달한 이후에 나머지 물량 아직까지 홀딩 유지 중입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저희가 끝까지 전량 매도할 때까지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라이브 통해서 이 유튜브 방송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키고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서 궁금하셨던 부분 저한테 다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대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응 모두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도 전혀 없으셨을 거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HLB 제약 2만원 이하의 매수에서 4만원까지 235분, 제가 3월 4일 마찬가지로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재료에 대해서도 제가 미리 모두 이야기 드렸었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3월 4일 저희가 2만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를 진행하고 HLB 그룹 종목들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정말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HLB가 아니라 HLB 제약으로 알려드린 이유, 실질적으로 이 FDA 승인이 나게 된다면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이 실질적인 수혜 종목인 HLB 제약이 저점 대비 상승률 자체가 HLB에 비해서 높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라면 지금 HLB가 부담스러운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가운데 대장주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HLB가 아니라 HLB 제약을 이야기 드린 거고요. 이렇게 2만원 이하에 저희가 매수를 해서 지금 최근에 4만원까지 올라와 주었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100% 수익을 내고 있는 것도 눈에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 확실히 재료가 있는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대장주가 될 수 있을 종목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매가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함께 보내주시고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제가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라이브 방송도 들어오셔가지고 모두 배워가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